아브라함의 생애에서 가장 큰 위기를 만나고 또 생애에서 가장 절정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러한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이 창세기 22장입니다. 창세기 21장을 보게 되면은 그의 아내 하갈을 통해서 낳은 이스마엘의 위기가 있어요. 그리고 22장에서는 본처 사라를 통해서 태어난 이삭의 위기가 기록되어 있는 장면이 21장, 22장에 나란히 전개되고 있습니다. 천사가 와서 어느 날 이스마엘을 위하여 물을 발견하게 하는 장면이 그 21장에서 나오죠. 창세기 21장 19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심에, 중요한 겁니다. 하갈의 눈을 밝히심에, 그 전까지는 우물이 있었지만 우물을 못 봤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눈을 밝히시니까 그제서야 우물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없는 우물을 만들어준 거 아닙니다. 내가 지나쳐갔지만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주시니까 발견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장면이죠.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드릴 때 천사가 와서 급히 만류합니다. 창세기 22장 13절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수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렸는지라. 별안간 수양이 나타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준비해 주셨어요. 22장 14절에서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그러니까 여호와 이레라는 말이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의 산에서 준비해 주셨다. 누가 준비해 줬어요? 하나님이. 우리가 이 땅 살다 보면 너무나도 어렵고 힘들어요. 낙심되고 절망됩니다. 도대체 이 돈 어디서 구해오나? 내가 이 월세 어떻게 내지? 카드를 어떻게 막지? 뭐 가진 궁리를 다 해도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놀랍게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 주여 하고 탄식의 소리를 낼 때 상상할 수 없는 총명과 지혜가, 또 새로운 계획이, 새로운 만남이 우리에게 오는 걸 알아요. 담임 목회를 하다 보면은 교인들이 복을 받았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늘 담임 목사의 마음은 기복신앙의 마음이 되는 거예요. 기복이 왜 나빠요? 우상 앞에 가서 절하며 그에게 복을 비는 것이 기복신앙 나쁜 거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했어요? 내게 도움을 요청하라 그랬어요. 내게 구하라 그랬어요. 나를 찾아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찾고 찾으면 만날 거라고 그랬어요. 너희들은 가만히 있어라, 복을 빌지 말아라 그러지 않았어요. 내가 너희들을 축복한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나에게 구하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라. 이것이 바로 성경에 누누이 우리에게 일관되게 이야기하고 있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복신앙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 앞에 천지를 창조한 창조주 앞에 그분에게 복을 기원하는 것, 이건 아주 좋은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복을 주기로 작정을 하시고 기다리고 계신데도 우리가 입 하나 뻥끗하지를 않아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겁니다. 성도를 향한, 교인을 향한 담임 목사의 마음이 뭡니까? 저들이 다 평안해지기를 원합니다. 건강하시기를 원합니다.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잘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의 마음으로, 어머니의 마음으로, 부모의 마음으로, 아니면 담임 목사의 마음으로 항상 어린 자식, 교인들 생각해 보세요. 어찌 기복신앙이 안 되겠어요? 기복이 왜 나빠요? 복을 기원한다는 건데 우상들에게 응답할 수 없는 허수아비 같은 우상들에게 복을 기원한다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미신적이고 나쁜 거지만 천지를 창조한 그분에게 복을 비는 것은 당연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